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사월 이십팔일 일요일 이 차 방송 열한 품종이고요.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설국입니다. 어, 또 설백복륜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어, 그런 개체고요. 어, 촉수 조금 더 올리면은 멋진 설백복륜화도 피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번은 금하소 무지입니다. 금하소도 또 잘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행운도 한번 누려보시고요. 뭐 호로도 가끔 터지고 중투로도 터지는 그런 금하소 무지입니다. 삼 번은 한수금입니다. 주금화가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전시회에서도 상당히 아주 예쁘게 또 나오는 그런 어, 조금 귀한 개체입니다. 한수금은 그렇게 어, 촉수도 많지도 않은 그런 주금화 중에서는 상당히 꽃이 예쁜 개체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어, 계백입니다. 황복륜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계백이고요. 신화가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 세촉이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세촉 다 올리면은 꽃도 어, 또 내년에는 세촉 다 올리고 하면은 꽃도 어, 설백복륜화도 볼 수 있을 것 같, 아, 저, 황복륜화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백은 꽃이 황복륜화 중에서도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전시회 때도 강, 굉장히 많이 나오는 출품이 되는 개체이기도 하고요. 복륜화 중에서는 항복으로 멋진 개체입니다. 오 번은 어, 황산반입니다. 입변에 아주 어, 산반이 신화도 이렇게 아주 굵게 멋지게 지금 산반 무늬를 물고 올라오고 있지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한엽중투입니다. 굉장히 중투 무늬가 상당히 또 한엽변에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칠 번은 단엽입니다. 어, 또 나사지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고요. 신화 한쪽까지 올리고 하면 멋지게 또, 어, 뭐, 또 예쁘게 또 배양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어, 팔 번은 전면 삼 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삼 반 무늬가 전 입장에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아, 구 번은 사피입니다. 어, 종자목이고요. 사피 무늬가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 십 번은 호피반입니다. 어, 호피 무늬가 이렇게 또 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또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십일 번은 어, 달마중투입니다. 어, 달마중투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신화, 어, 자마 두 개 또 있으니까 배양하시면서 초수도 늘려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차로 또 열한 품종 준비했습니다. 뿌리벌브 건강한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또 가격과 촉수도 어, 말씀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설국입니다. 설백복륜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변이 어, 설백으로 멋지게 또 들어있습니다. 전 입장에 배양하시면서 또 멋진 어, 설백 복륜화도 피워보십시오. 촉수는 네 촉에 신화 두 촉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어, 설백 복륜화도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설백 복륜화의 어, 설국입니다. 네, 설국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신화 한 촉 이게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신화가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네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어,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금하소무지입니다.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고요. 또 뿌리 벌브도 튼실하고 신화 두 촉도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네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행운도 한번 누려보십시오. 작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금하소무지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배양하신 데는 크게 문제없고 건강합니다. 신화 이쪽으로 여기 한 촉하고 또 이쪽에 한 촉, 신화 두 촉이고요. 촉수는 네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어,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한수금입니다.
주구마가 아주 아주 예쁘죠. 어, 촉수 또 어, 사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또 벌브가 두 개나 있고 어, 이렇게 저기 조금 작은 그게 있어서 벌브에, 그래서 사 점 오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어, 꽃도 곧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쯤에는 신화까지 올리고 하면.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어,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내년에 또 예쁜 주구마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한수금은 꽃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눈여겨보십시오.
네, 삼 번은 어, 한수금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이렇게 조금 짧기는 해도 건강합니다. 새 뿌리도 또 내리고 있는 개체도 있고, 신화도 아주 굵게 지금 이제 탄력받기 시작했죠. 멋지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가 또 두 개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점점 점점 이렇게 어, 굉장히 아주 굵직하게 목대도 굵게 해서 올라왔지요. 어, 촉수는 사 점 오 촉으로 치겠고요. 신화 또 한 촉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계백입니다. 항복륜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그런 계백 정자목이고요. 어, 전시회에서도 보면은 계백은 늘 이렇게 아주 많이 출품도 되고 또 상도 많이 타는 개체입니다. 정말 꽃이 항복윤화로 아주 멋지게 피는 개체지요. 또 꽃사진 한번 보시고요. 촉수 두 촉의 신화가 지금 아주 세, 세 촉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한 촉, 이쪽에도 한 촉, 벌브가 튼실해서 어, 또 신화 세 촉도 아주 굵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항복윤화도 피워보십시오. 촉수 세 촉 금방 올라옵니다. 어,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사 번 계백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조금 까맣기는 합니다. 근데 배양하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단단하고요. 신화가 지금 여기 한 촉, 전진촉 양쪽으로 지금 두 촉하고 여기 한 촉, 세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또 올려서 멋지게 어, 계백에 또 항복윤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두 촉의 신화 세 촉입니다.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입변 황산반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잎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이쪽에도 보시면 어, 신화도 지금 아주 황산반 무늬를 하, 예쁘게 또 물고 올라옵니다. 무늬 자체도 상당히 예쁘고요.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한 어, 입변 황산반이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멋지게 또 어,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네, 오 번은 어, 입변 황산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크기고 아주 건강합니다. 보시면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 이렇게 어, 산반 무늬를 잘 물고 지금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굉장히 변이 한엽변에 이렇게 녹화 대비도 상당히 좋고요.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하고 어, 건강한 개체입니다. 보시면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어, 굉장히 또 후육입니다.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로 어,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아주 예쁜 그런 한엽중투고요. 신화 한쪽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벌브도 되게 튼실해서 신화도 아주 굵게 올라옵니다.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네, 육 번은 한엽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벌브도 튼실하고요. 신화 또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투 무늬도 또 예쁘게 또 물고 올라오지요. 변이 상당히 예쁜 어, 환엽 중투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어, 십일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또 예쁜 단엽이고요. 한 입장에 약간의 갈변 현상이 있고 신화 한쪽 아주 또 이렇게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어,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네,
칠 번은 단엽입니다. 어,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어, 세 가닥이고 신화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나사지가 또 잘 들어있는 예쁜 그런 어, 단엽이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어, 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전면 삼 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입변 스타일로 아주 삼반 무늬가 전 입장에 이렇게 기부에까지 잘 들어 있습니다. 치마 입장에도 멋지게도 이렇게 삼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지요. 어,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전 입장에 이렇게 어, 전면 삼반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신화 한쪽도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전면 삼 반입니다. 전면 삼 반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신화 한쪽도 이렇게 있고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전면적으로 삼 반 무늬가 아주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기부에서부터 어, 아마 촉수 늘려서 작품 만드시면 상당히 아주 멋진 그런 개체 되겠습니다. 전 입장에 이렇게 삼 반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도 벌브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아주 어, 이렇게 들어, 잘 들어있고요. 보시면은 어, 굉장히 후육에 아주 옆, 이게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촉수 또 늘려보십시오. 작은 상당히 상작입니다. 어, 촉수 한쪽에 신화도 상당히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도 상당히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진 어, 사피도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사피입니다. 보시면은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어, 건강합니다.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고 성장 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사피 무늬가 또 화려하게 들어있는 어, 촉수 늘려서 멋지게 또 사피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아주 또 멋진 어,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예쁜 사피입니다.
네, 십
십 번은 어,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어, 호피반이고요. 보시면 어, 종자목입니다. 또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뒤에 벌브도 두 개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고요. 신화촉까지 올리고 하면 아마 멋지게 또 변도 넓어지면서 어, 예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호피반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또 어, 벌브 두 개 있습니다. 힘도 실어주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색감이 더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어, 호피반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호피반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뒤에 벌브 두 개 있어서 또 힘을 실어주라고 놔뒀고요. 그리고 신화 한쪽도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호피 무늬도 멋지게 발현시켜 보십시오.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아주 멋진 또 극황색의 호피 무늬가 나오겠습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쪽이고요. 뒤에 벌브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십일 번은
달마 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어, 중투 무늬가 또 화려하게 들어있고 이 끝으로 약간의 탄 흔적이 있습니다. 어, 자마도 두 개 있고요. 어, 굉장히 아주 작은 상작입니다. 촉수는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이제 신화로 올려서 어, 촉수 늘리시면 좋겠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는 좋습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니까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신화가 올라올 때는 상당히 예쁩니다. 네, 십일 번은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네 가닥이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어, 자마가 또 보시면은 이쪽으로 어, 양쪽으로 두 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또 늘리시기는 좋습니다. 어, 촉수 한쪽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이 차로
열한 품종 준비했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오후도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또 어, 멋진 한 주 시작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